어, 이 시간에 우리 이어서 어, 나누어드린 유인물을 통해서 예배문을 좀 봐주시죠. 오늘 어, 연합 구역 예배, 주일 오후 예배, 영적 건강을 회복하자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구역 예배를 드리고 예, 오후 예배를 드릴 텐데, 먼저 찬송가 이백팔 장, 이백팔 장 일 절 부르시는 가운데 우리 어, 최한주 집사님 어, 나오셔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백팔 장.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 살지 못한 것을 용서하옵소서. 사순절 기간 동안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며 경건과 절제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이 우리나라를 도와주옵소서. 정치적으로 너무 혼탁한 가운데 있고 국민들은 신종 코로나로 인하여 불안에 떨고 있는 지금 위정자들이 <clears throat> 하나님을 경외하고 국민들을 위해 일하게 하옵소서. 뚝섬교회 목사님과 교역자 모든 직분자들과 <clears throat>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하나님을 섬기게 하옵소서. 먼저 하나님의 <clears throat> 믿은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의 신앙의 멘토가 되어 <clears throat> 신앙의 올바른, 올바른 길로 가게 하옵소서. 지금 새성전 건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새성전 건축이 완공 시기까지 하나님 보호하심 가운데 잘 마무리되게 하여 주시고 건축공사에 필요한 물질을 허락하셔 주시며 우리 모두 한마음 한뜻이 되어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여러 성도들의 위로 회복을 주옵소서. 이 시간 구역 예배로 모였습니다. 목사님 말씀에 은혜 받고 깨우치는 시간 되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 이사야 사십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음성으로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겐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 예배문을 다시 봐주시기 바랍니다. 큰 글자는 우리 같이 읽습니다. 일. 여호와를 앙망한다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기 여호와를 앙망한다는 말은 신앙을 의미합니다. 우리 인간은 연약합니다. 인간의 의지로는 아무것도 변화시킬 수 없으며 연장시킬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바라보며 의지할 때 우리는 강한 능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망을 가지라는 말입니다. 인생은 희망을 먹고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육 장 십구 절에는 소망은 영혼의 닻이라고 했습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따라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의의 태양이신 주님을 앙망하고 낮아지신 주님을 따라 온유하고 겸손하며 섬기는 자세로 주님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그 길만이 영적 건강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여호와를 앙망한 결과는 새 힘을 얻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이 신앙이며 새 힘을 얻는 비결입니다. 새 힘을 얻는 신앙은 인내의 신앙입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신앙은 역경과 어려움을 이겨냅니다. 순종의 신앙입니다. 순종이란 말은 받아들이다, 즉 하나님께로부터 축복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인간은 재료가 흙이요 먼지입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빚어져 코에 생기를 불어넣을 때 생명이 된 것입니다. 새 힘을 얻는 비결은 겸손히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를 앙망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그 인생을 소성케 하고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 영적 건강을 얻은 결과는 인생을 소성케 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건강을 회복하여 새 힘을 얻지 않고는 새로운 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실망을 극복하고 이기는 소망을 가지십시오. 내일에 대한 기대와 희망을 가지십시오. 새 힘을 얻는 생활이란 걸어가는 생활입니다. 인내, 순종, 겸손으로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인생의 길을 쉼없이 전진하는 신앙생활입니다. 다름질하는 생활입니다. 세월을 아끼고 땀 흘리며 노력하는 생활입니다. 날개치며 올라가는 생활입니다. 이 날개는 믿음과 희망의 날개, 용기 날개, 기도의 날개요, 찬양과 기쁨의 날개인 것입니다. 성경 말씀 교육을 통해서 건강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양육받아 지정의의 전인격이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교훈과 결심입니다. 첫째, 영적 건강 회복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앙망해. 둘째, 여호와를 앙망한 결과로 어떤 신앙이 됩니까? 인내의 신앙, 순종의 신앙이 됩니다. 세 번째, 새 힘을 얻은 결과는 어떤 모습의 생활이겠습니까? 걸어가는 생활, 다름질하는 생활, 올라가는 생활. 뚝섬교회 한마음 기도 제목입니다. 첫째, 뚝섬교회가 잃어버린 영혼을 구하는데 기도와 노력을 다하게 하옵소서. 아멘. 둘째, 새 성전 건축이 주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셋째, 뚝섬교회 다음 세대가 주님 말씀 안에서 빛과 소금 같은 귀한 자녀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팔 장 부르시는 가운데 오늘 구역 예물을 오늘 집에 있는 성도들도 같이 참여하게 되길 바랍니다. 또 저짝 건너편 있는 성도들도 참여하게 되길 바랍니다. 오백팔 장 부르시는 가운데 예물 구역별로 드립니다.
우리가 지금은 나그네 되어도 화려한 천국에 은어라 가리니 이 세상 있을 때 주의 위하여 끝까지 힘써 일하네. 주 내게 부탁하시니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시 구주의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 삼 절 영생의 영생의 복락과 천국에 갈 길을 만백성 알도록 나가서 전하세. 주 예수 말씀이 이 복 전하라 우리에게 부탁하셨네. 주 내게 부탁하신 일 천사도 흠모하겠네. 화목케 하라시 구주 말씀을 온 세상 널리 전하세. 이 시간에 각 구역별로 개인적으로 연합해서 예배드리는 가운데 구역예배, 구역예배를 예물 드리오니 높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열납하사 오늘 신령과 진정으로 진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심령마다 복을 주시고 저들의 구역을 복을 주시고 저들의 가정을 복을 내려주셔서 주님과 동행하는 가정, 남에게 주고도 꾸지 아니하고 더 줄 수 있는 축복받는 성도의 가정이요, 구역을 통해서 많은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